동네에서 벌어진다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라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이제 눈앞이 껌껌함, 눈앞이 투명한 안개처럼 휩싸인 뭐 여러 가지 그 관용어구랑 좀 맞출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발전시킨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근데 그런 지점들이 되게, 아, 이게 잘 구현될 수 있을까? 영화로? 이렇게 이런 궁금증이 있었죠. 의문점도 있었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감독님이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셨고, 그리고 실제 세트에서 저희가 촬영을 할 때도 거의 진짜 완벽하게 그걸 구현해내는 그 세트장 처음 왔을 때 이제 그래, 그 모습을 봤을 때, 아, 됐다. 아, 됐다. 이건 됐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저도 <laughs> 앞에서 다 <laughs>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도 이어서 같은 말인데, 정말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 공부가 됐거든요. 오히려 한편으로는. 아, 정말 이런 상황이 생긴다면, 이런 뭔가, 뭐라고 하죠? 방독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지하철 쪽에도 구비되어 있고, 뭐 옥상 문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생각해보지 못한 부분들을 또 한번 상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또 지나다니면서 한 번 더 들여다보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생긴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좀 공부가 더 된 부분도 있어서 굉장히 유익하기도 한 영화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 영화를 사랑해주신 이유도 정말 완벽히 구현이 됐기 때문에, 진짜인 것처럼 보일 수 있었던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옥상문 하니까 갑자기 딱 생각이 난 건데 영화 보다가 이 동네는 왜 다 옥상문이 다 잠겨 있어 이런 대사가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나오잖아요. 혹시 뭐 이게 과거에 내상 같은 게 있으신가요? 옥상문이 잠겨 있어서 상처를 받으셨다던가.
그런 거는 아닌데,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화장실 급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옥상에 있지는 않지만, 옥상에 가서 뭔 짓을 하진 않겠지만, 뭐 이렇게.
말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 우리 동네에 어디가 화장실인지 대충 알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제가 어렸을 때는 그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이게 잠겨 있고 이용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옥상은 항상 잠겨 있다는 그 고정관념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런 뉴스도 있었거든요. 사실 화재가 났을 때 옥상문이 자동으로 열리지 않고 잠겨 있어서 사고를 당하신 분들 얘기도 있어서 옥상문이 잠겼을 때 어떤 절박한 심정을 어쨌든 갈등 요소와 위기로 풀어낼 수 있으니 활용을 해보자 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정 선배님 한번. 예.
네, 여기 우리 앞에, 예, 예, 플랜카드 들고 계신, 예, 그런.
지금이 정말 <laughs> 고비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저는 재난이라기보다는 항상 저도 긴장되는 순간들을 굉장히 많이 느끼는 스타일인데, 긴장이 될 때마다 그냥 심호흡을 <laughs> 굉장히 많이 해요. 그리고 크게 이게 항상 저는 무대를 했을 때도 그렇고 이렇게 뭔가 발표를 하거나 뭔가 인터뷰를 하거나 어떤 순간에 긴장이 될 때마다 항상 눈 감고 크게 한숨을 들이쉬고 나면은 좀 마음이 진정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laughs> 재난까지는 아니지만 제 스스로의 약간 뭔가 루틴처럼 무언가에 좀 어려움이나 좀 불안하거나 긴장되거나 뭐 이런 순간들이 됐을 때 한 번씩 꼭 하게 되는 그런 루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기도할 때도 있고 이렇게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뱉을 때도 있는데 그 두 개는 항상 꼭 하는 편이에요. 뭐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렇습니다.
심호흡을 하시는 걸로. 예.
네, 저는 심호흡을 크게 합니다.
네.
네, 명상처럼.
선배님은?
저도 보면 이상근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만약 그런 재난이 이제 우리 주변에 이제 닥친다면 가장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제반 지식이 더 철저히 갖춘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뭔가 그걸 대처해야지 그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